성대신문을 사랑하는 성균관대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총장 신동렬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성대신문과 총장 임기 4년을 돌아보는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무척 반가웠고 못다한 이야기를 이 영상으로 전하고자 합니다. 대학생활은 여러분의 삶에서 매우 특별하고 중요한 시기입니다. 4년의 대학생활은 여러분의 인생을 좌우하는 전환기의 시작입니다. 돌이켜보면 대학 시절 동안의 여러 경험은 졸업 후에는 해보기 어려운 귀중한 것이고 평생을 살아가는 데 중요한 자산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대학생활은 사회에 진출하기 바로 직전이기 때문에 무척 중요합니다. 여러분에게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큰 비전과 목표를 가지기 바랍니다. 위대한 사람들은 위대한 꿈을 가지고 평범한 사람은 평범한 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미래를 생각하고 갈망하는 상황을 내려다볼 수 있는 창조적 능력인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빌 게이츠는 비전이 없는 사람은 재주만 부리고 보상은 못 받는 곰이 될 수밖에 없다고 말하며 인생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반드시 비전을 세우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실행되지 않은 비전은 망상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비전을 실행하려면 좀 더 구체적인 계획과 일정을 담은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기 위해 자신만의 비전과 목표를 설정하십시오. 학생 성공은 10 내지 20년 후의 목표를 향해 다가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의 목표를 확고하게 정했다면 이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역량을 갖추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세우고 그에 맞춰 최선을 다해 노력하다 보면 여러분 목표에 성큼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는 실수와 실패의 경험을 얻기 바랍니다. 사회를 미리 이해해 보기 위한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실수와 실패의 경험입니다. 실수나 실패를 경험한 무엇을 얻게 될까요? 성공을 통해서 배우는 교훈보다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교훈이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실수나 실패를 하게 되면 사람은 다시 실패하지 않기 위해 더 용의주도하고 치밀한 준비와 조심을 하게 됩니다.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은 사람은 한 번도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알고 있는 수준에서 그저 머물러 있는 사람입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나가게 되면 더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고 세상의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는 힘을 대학 시절에 길러야 합니다. 그래야만 사회에 나가서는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운 일을 도전하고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게 되어 궁극적으로 사회에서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실패와 좌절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재학 시절 동안 실수하고 실패하는 소중한 경험을 많이 갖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타인을 배려하고 공동체에 기여하는 지성인이 되기 바랍니다. 사회 양극화와 글로벌 경쟁이 심화되는 요즘 한 국가와 사회의 운명은 사회적 지성과 인재의 역할에 의해 좌우됩니다. 여러분이 1학년 때 배웠던 논어는 인생의 지침서입니다. 늘 읽어보셔도 좋겠습니다. 한자 한자 들여다보면서 공자가 제자들을 가르쳤던 수천 년 전의 당시를 떠올립니다. 구절구절 소리내어 읽다 보면 공자의 가르침이 더 가슴속 깊이 새겨지고 그 잔상도 오래도록 남습니다. 논어는 전체가 12,500여 자로 되어 있지만 정말 중요한 글귀가 있습니다. 수기안인입니다. 공자는 군자를 일컬어 자신을 갈고 닦아서 남을 편안하게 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미래와 포부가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인류와 세상에 공헌하는 참된 지성인의 길이기를 소망합니다. 말씀드린 이 세 가지는 꼭 간직하고 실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성균관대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저력을 믿습니다. 우리 대학을 일컫는 구호인 킹고는 은행나무인 깅코만 뜻하는 게 아니라 왕이 간다는 의미의 king, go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왕, 요즘으로 따지면 사회 리더가 될 수 있는 자격과 자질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에 있어 가장 아름답고 소중한 20대를 보내고 있는 우리 학생들의 소중한 꿈을 응원하며 성균관대학교가 든든한 지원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꿈은 여러분의 강력한 의지만 있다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